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민진아입니다. 날은 추웠지만 하늘은 맑았습니다. 내일도 이렇게 맑은 하늘이 펼쳐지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오늘보다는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로 내리고 있는 눈은 내일 오후에는 그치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후부터는 대기 상태가 좋지 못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고요. 울릉도에는 눈이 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쌓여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오늘 서울의 최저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 추웠는데요. 내일은 다행히 오늘보다 기온이 삼 도가량 더 오르겠고요. 낮에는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풀리겠습니다. 한편 미세먼지가 걱정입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전국적으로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걱정 없겠지만 오후 들어서는 국내외에서 유입된 대기 오염물질의 양이 다소 증가하면서 한때 나쁨 단계까지 오르니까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맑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영하 칠 도로 출발해 낮 동안 서울 이 도, 대전 오 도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울릉도는 낮부터 눈이 그치겠고요. 그 밖에 동해안 지역은 구름만 조금 지나겠습니다. 낮 동안 강릉 영 도, 울진 육 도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역시 구름만 조금 지나겠습니다. 광주 영하 오 도, 대구 영하 사 도로 출발해 낮 동안 광주와 대구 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상으로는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금요일부터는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밤부터 충청 이남 서해안에 눈이 오기 시작해 토요일은 호남 내륙 일부 지방과 제주도까지 확대되겠고 다시 반짝 추워지겠고요. 이번 설날은 중부지방으로 눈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